안녕하십니까. 안세기관의 박용영 이사입니다. 오늘 이제 오백팔십팔 강은요. 직장소득 근로자와 기타 업무 실행자들의 소득 지급 방법과 각종 세금 공과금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건데, 종속근무에 대해서 근로소득과 퇴직소득, 일용소득이 있는데 사 대 보험이 부과되고 직장에서 사업소득이나 기타 소득은 지역 사 대 보험이 부과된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 대별할 수가 있고, 이것은 우리 안세직영저널 십일월 삼십일자 그 표지에 그 원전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다 뽑아놨으니까 보시면 되겠고요. 자, 하나씩 하나씩 훑어보면 근로소득은 이제 정상적 정규 근무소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소득 단계별로 칠십 퍼센트부터 이제 이 퍼센트까지 공제하는데, 보통 근로소득에서 원가로 공제하는 건 많으면 한 삼천만 원, 보통 이천 내외, 천오백, 이천, 삼천, 삼천인, 삼천오백까지 하는 건 별로 없어요. 아주 소득이 많으면 몰라도. 거기에 적용세율 일반 종합소득세율은 육 퍼센트부터 사십오 퍼센트까지 될 것이고, 사 대 보험은 근로소득 전체에 대해서 직장보험 십 퍼센트, 팔 퍼센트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급명세서는 육 개월마다 간이지급명세서를 내야 된다, 이렇게 얘기죠. 일용근로소득은 일자별로 계산하는데 매일당 십오만 원이 공제되니까 이백 일 근무하라고 치면 삼천만 원 공제가 된다, 이렇게 되죠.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이 매월 매일 십오만 원을 공제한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육 퍼센트 단위세를 적용하는데, 그나마 또 세액공제 오십오 퍼센트 적용되니까 사십오 퍼센트, 육 퍼센트에 사십오 퍼센트, 육, 사, 이십사, 한 이, 삼 퍼센트의 총액이 지급되는데, 총액에 대해서는 아니고 십오만 원 공제금으로 되고 나서니까 거의 얼마 안 됩니다. 이런 근로소득에 대해서도 이제 사 대 보험을 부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야 되고, 지급명세는 매월 근로, 간이지급, 근로, 일용근로소득 명세를 내야 되죠. 사업소득에서는 성과를 계산해야 되는 것인데, 사업자별로 이제 복식 그 회계 재무제표를 작성해서 이제 내야 된다. 이거 받은 사람은. 그래서 보통 사십, 오십 퍼센트 내에 비용을 이제 반영하면 손익계산서 인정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거에 대해서 일반 종합소득세는 육 퍼센트부터 사십오 퍼센트까지 부과하면 되는데, 이 사 대 보험은 지역보험 가입자로 분류가 돼가지고 연초액 삼천만 원 선, 천사백 선에서는 사 대 보험 부과가 안 되는 것 같은데, 그 이상부터는 부과가 되기 때문에 그걸 잘 맞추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이걸 대해서 매월 간이지급명세서를 매월 단위로 내야 돼요. 요새는 이제 올해부터는. 그래서 이거 굉장히 신경 써야 되는 것이다. 그리고 퇴직소득은 이제 위에 근로소득에 붙는 것인데, 퇴직할 때, 어, 공제금액은 환급급여에 대해서 연분연승법을 적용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퇴직소득의 한 사십 퍼센트가 비용으로 인정이 되는 그런 개념이 되고, 사십 퍼센트 빼는 거에 대해서 일반 종합소득세 육 퍼센트부터 사십오 퍼센트 부과한다. 여기에 퇴직소득은 사 대 보험 부과되지 않고 퇴직할 때 지급명세를 낸다. 그런 얘기죠. 그럼 또 한 가지 받을 수 있는 소득이 기타 소득이라는 게 있는데, 일시우발적으로 되는 것이고, 이 열거가 안 된 어떤 저만 비용이 없이 그냥 전액이 과세가 되지만, 일반적으로 열거가 된 것은 대부분 열거가 돼 있는데 육십 퍼센트 필요경비가 인정이 돼서 육십 퍼센트 뺀 나머지 사십 퍼센트에 대해서만 종합소득세를 붙는데, 원천징수가 이십 퍼센트니까 이사팔, 팔 점 팔 퍼센트는 내야 된다. 일단 내고 나서 나중에 환급받거나 그런 것이다. 얘기죠. 이 기타 소득도 직장에서 사대보험이 부과되지 않고 지역 가입자 소득으로 부과 추가된다는 얘기죠. 기타 소득도 연단위 지급명세서를 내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각종 개인이 직장이나 회사에서 받을 수 있는 돈, 그 소득 다섯 가지를 열거해봤고 어떻게 과세가 되고 원 빼고 또 사대보험 어떻게 부과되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세기본의 박인종 회계사였습니다.